Tell me pretty lies, look me in the face. Tell me that you love me, even if it's fake.
안녕하십니까? RNJIYA입니다. 참 시간이 빠릅니다. 뭘 했는지 벌써 이천이십이 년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가 온 것 같아요. 저는 미래를 위해 열심히 나아가는 중입니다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요? 모두 힘내자고요. 이전 편에 L튜브 관련해서 궁금할 만한 내용을 다뤄봤었는데요. 오늘도 여러 선생님들께서 많은 질문을 해주시는 내용을 중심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Q and A, IV 맞는 팔에서 채혈이나 비에스티를 하면 안 되나요? 라는 질문이 참 많은데요. 네, 반대쪽 팔에서 하길 권유드려요. 실제로 검사 결과에는 통계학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있다고 하기는 어렵겠지만 인체라는 것은 사람 한 명 한 명 모두 다 다르고 외부의 처치에 모두 영향을 받게 됩니다. 수액을 맞으면 전신에 영향을 미치겠지만 혈액이 인체 한 바퀴를 돌고 다시 말초까지 영향을 미치는데 이십오 초에서 일 분 정도가 걸린다고 하죠. 그래도 현재의 환자 상태를 가장 잘 반영해주는 곳, 즉 처치 부분에서 먼 곳에서 검사를 시행해 주어야 한다는 것이죠. 그럼 아이브이는 심장을 향한다고 했으니까 IV site 아래로 하면 되잖아요 라고 한다면요. 인체의 혈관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두 다 들여다볼 수 있을까요? 실제로 IV 맞는 팔이나 다리 쪽이 수액을 맞지 않는 쪽보다 많이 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모세혈관이 어떻게 가지치기를 하는지 알기 어렵고 해당 부위 전체에 빠르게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리고 원래의 혈액 흐름보다 외부에서 수액이 추가로 더 들어오니 IV site 아래쪽은 혈액 흐름이 더뎌지고 더 충혈되어 있는 상태가 될 수 있는 것이죠. 그러니 수액에 영향을 받고 있는 쪽에서 혈액 검사나 혈당 검사를 하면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최대한 IV site로부터 먼 곳에서 검사하시길 권유드립니다. 오늘도 역시나 여기서 멈추면 너무 아쉽죠? 또다시 꼬꼬무. 첫 번째 꼬꼬무. 그럼 아이브이를 해놓고 cap을 해놓은 상태에서 그 자리에서 채혈하는 거는요? 저는 cap을 해놓은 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후에 채혈을 합니다. 수액 세트 제거 후에 오 분 만에 채혈해도 된다고 하지만 심장이 한 시간 동안 본인 몸무게의 네 배가 넘는 혈액을 내보낸다고 하니까 적어도 십오 분은 기다렸다가 해주는 것이 모세혈관 곳곳에 있는 혈액도 최대한 정체가 조금이라도 덜하지 않을까요? 자, 그러면 실전 팁이요. 많이 경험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사 게이지 사이트는 혈액이 안 나올 확률이 체감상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.
어린이들은 IV cap을 해놓았던 곳에서 채혈하려고 하면 거의 대부분 잘 되거든요. 그런데 성인은 연세가 많을수록 이십사 게이지 cap site에서 채혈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이십사 게이지 cap이라면 차라리 새로운 곳에서 혈관을 찔러 채혈을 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. 억지로 시도하다가 결국 안 되면 시간만 버리게 되는 것이니깐요. 이십 게이지 이상은 성인이나 어린이 모두 다 잘 되고요. 문제는 cap site에서 채혈을 하려면 cap을 풀지 않고 그대로 빼려면 또 안 나오고요. Cap을 풀어야 혈액이 잘 나옵니다. Cap과 syringe needle에 압력이 걸려서 그러는 것인지 저도 이유는 확실히 잘 모르겠어요. 여하튼 경험상 cap에 needle을 꽂아서 채혈하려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cap을 풀어서 우선 삼 씨씨 syringe를 꽂아서 내관을 살살 뒤로 당겨주다가 혈액이 나오면 약 일 씨씨 이상은 빼서 버리고 채혈해야 할 syringe를 연결해서 실제 검사실로 보낼 혈액을 채혈합니다. 왜 버리냐고요? Cap을 해줄 때 혈액으로 막히지 말라고 생리식염수나 헤파린 처리를 해주니까 angio cannula 또는 cap에 남아있을지도 모르는 것을 제거해 주어야 하니까요. 채혈 후 다시 새로운 cap으로 막아주고 생리식염수나 헤파린으로 막히지 않도록 처리해 주어야 하죠. 참고로 생리식염수나 헤파린 처리를 할 때에는 주입을 하면서 뺍니다. 그러면 막히는 일이 많이 줄어들어요. 두 번째 꼬꾸무, PICC site에서 채혈하면 안 되나요? 당연히 됩니다. Subclavian catheter는요? 이것도 당연히 됩니다. 피아이씨씨나 SVC 삽입 후 언제부터 채혈이 가능한가요? 에스브이씨나 PICC insert 후 제대로 잘 들어갔는지 엑스레이로 확인을 하거든요. 수술실이나 angio room에서 아예 확인하고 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죠. 그럼 주치의에게 확인합니다. PICC 하고 왔는데 사용해도 되느냐고요. 사용해도 된다고 하면 그때부터는 채혈이나 수액 주입이 모두 다 가능하죠. 그럼 채혈은 어떻게 시행하나요? 우선 연결된 수액이 없어야 합니다. 만약에 연결된 수액이 있는 상태에서 채혈을 하면 수액이 채혈할 때 섞여 나올 수 있으니까 수액을 막거나 제거한 후 약 이십 분 정도 후에 채혈을 하죠. 그리고 드레싱 세트의 물품을 준비합니다. 헤파린 처리할 것을 빼낼 목적인 비어있는 십 씨씨 syringe, 그리고 채혈용 syringe, 헤파린 처리된 syringe, 생리식염수를 넣은 십 씨씨 syringe가 필요하죠. 참고로 저는 수액 주입을 극도로 제한하는 환자가 아니고 특별한 사항이 없다면 생리식염수 syringe 두 개를 준비합니다. 거즈도 많이 준비하고요.
환자에게 가면 PICC lumen 사이즈를 선택해야 하는데요. 지금 보시는 표에 제가 게이지와 동일한 French를 표시해 놓았지요. PICC lumen에 게이지 또는 French로 표시가 되어 있을 텐데요. 십팔 게이지, 사 French 이상을 선택하면 됩니다. PICC 아래쪽으로 청결포를 깔고 미리 준비한 드레싱 세트를 오픈합니다. 그 후에 장갑을 착용하고 거즈로 hub와 cap을 잡은 후 cap을 풀어줍니다. 아직 clamping은 풀지 않고요. 오른손은 여전히 거즈로 허브 쪽을 잡고 있고 알코올로 소독합니다. 약 열 번을 돌려가면서 닦아주라고 합니다. 그리고 멸균 거즈 위에 잠시 놓고 알코올이 모두 건조되도록 하죠. 그리고 빈 syringe를 잡아서 끼우고 clamping을 풀고 regurgitation 해서 오 씨씨 정도를 빼내는데요. SVC, PICC 라인 길이와 두께가 다 다른데 총 카테터에 액체가 담길 수 있는 용량이 삼에서 오 씨씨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신생아가 아닌 이상 오 씨씨 정도는 인체에 전혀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니까 검체 결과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카테터에 남아있을 수 있는 헤파린이나 생리식염수는 모두 제거해 주어야 하지요. 잠시 clamping하고요. 처음 regurgitation 한 것은 그대로 버립니다. 그 후에 다시 새로운 채혈용 syringe를 꽂아서 채혈량만큼 뺀 후 clamping하고 역시나 샘플 튜브에 넣어주고요. 그리고 이제 생리식염수 syringe를 꽂아서 넣어줍니다. syringe를 한번 꽂고 뺄 때마다 저는 습관적으로 clamping을 합니다. 그래야 공기도 안 들어가고 안전하니까요. 첫 번째 생리식염수를 넣어준 후 hub를 닦아줍니다. 채혈한 후에는 항상 hub에 피가 묻어있을 수 있으니까 오염되지 않도록 잘 닦아서 마른 후 두 번째 생리식염수를 넣어주는데요. 좀 빠른 속도로 넣어줍니다. 그 후에 cap을 하죠. 그리고 cap을 알코올로 소독해준 후 헤파린을 넣어주죠. 이때에도 역시나 주입을 하면서 클램프를 잠급니다. 헤파린에 대해 논란이 좀 많죠. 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에는 생리식염수 처리만 해주라는 경우가 있죠. 이것은 병원에서 정한 룰을 따르면 될 텐데요. 아무리 헤파린 용액이 안전하다고 하지만 수액을 빼놓을 때마다 헤파린을 넣어주는 것은 혈액 응고 기전에 조금이라도 영향을 미치겠죠. 만약 생리식염수 처리를 할 때에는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막히지 않도록 flushing을 해주어야 합니다. 그런데 피아이씨씨나 에스브이씨를 유지한 채로 퇴원했다가 며칠 후에 다시 입원하는 경우도 있죠. 이때에는 꼭 헤파린 처리를 해주어야 하죠.
헤파린 처리를 해야 할 때에는 일 대 백 헤파린을 삼 씨씨 주입합니다. 과거에는 십 씨씨를 넣어주어야 한다고 하기도 하고 언젠가는 오 씨씨를 해야 한다고 했는데 쓰리 루멘에 모두 넣어주는 경우가 아니면 삼 씨씨면 충분하다고 하네요. 과거에는 일 대 백 헤파린이 없었어요. 일 씨씨당 오천 유니트 헤파린을 일 대 백으로 희석해서 사용하고 보관했다가 또 쓰고 그랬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일 씨씨당 백 유니트 헤파린이 나오고 이게 십 씨씨 vial, 오 씨씨 vial, 귀엽게 생긴 삼 씨씨 vial도 있으니까 필요한 용량에 맞게 사용하고 한번 사용한 것은 버리는 것이 맞습니다. 채혈에 대해 하다가 어쩌다 보니 여기까지 왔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RNJIYATV 오늘 하루도 무사히.